예, 안녕하세요. GS에너지의 이승훈 상무입니다. GS에너지는 인류의 미래와 환경에 기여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에너지원을 발굴하고 미래를 위한 에너지 패러다임 변화를 주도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블루포인트 부대표 김용건입니다. 블루포인트는 세상에 없는 기술로 새로운 혁신을 만들고 이를 통해 사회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tech 기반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육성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기술에만 치중되어 있어서 저희는 이런 스타트업들이 다른 요소들의 밸런스를 맞춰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The GS Challenge Future Energy 2기 선발팀 중 제가 나이가 가장 어려서 반장을 맡게 된 윤예찬입니다. 저는 모두의 충전이라는 전기차 충전 서비스 앱을 개발하는 스칼라데이트의 대표를 맡고 있고요. 지난 2기 프로그램에 참여한 것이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어서 프로그램을 통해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고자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The GS Challenge Future Energy는 GS에너지와 블루포인트가 함께하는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입니다. 높은 잠재력을 가진 에너지 분야의 스타트업을 발굴하고 지원하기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에너지 분야를 선도해 나갈 혁신적인 스타트업의 성장을 지원하여 안정적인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자 하며 GS에너지와 시너지를 통한 지속가능한 미래가치 창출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2020년에 시작한 The GS Challenge 1기에서는 친환경 바이오 tech 스타트업 6개 팀이 14대 1의 경쟁률을 기록하였고, 2021년에 진행된 2기에서는 차세대 에너지 기반 스타트업 6개 팀이 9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선발되었습니다. 총 12개 팀이 POC와 멘토링을 통해서 투자 유치까지 진행되는 성과가 있었습니다.
저희는 Growth through Sustainability를 핵심 가치로 삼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성장은 단순히 기업의 사회적 책임 차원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인류의 경제 생활의 근본을 바꾸는 변화를 가져올 것이고요. 이는 현재 기업들의 큰 도전 요소이자 동시에 대단히 큰 사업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실현할 아이디어와 혁신의 대부분은 대기업이 아닌 스타트업에서 나오게 될 것이라 믿고 있습니다. 블루포인트는 국내 대표 tech accelerator로서 스타트업의 조력자 역할을 누구보다 잘 해줄 수 있고 이미 1기, 2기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운영한 전문 역량이 있기에 이번 3기에도 꼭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최근 지속가능한 미래와 ESG 가치 실현에 집중하고 있는 혁신 기술 스타트업과 대기업 간의 협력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Growth through Sustainability를 핵심 아젠다로 설정하고 스타트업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과 투자를 아끼지 않는 GS에너지와 함께라면 좋은 오픈 이노베이션 사례들을 많이 발굴하고 에너지 산업 분야에서 다양한 혁신을 이뤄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1, 2기 선발팀 모두 The GS Challenge를 통해서 다양한 사업성 검증을 할 수 있었으며 이번 3기 역시 GS에너지와의 긴밀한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고 차별화된 오픈 이노베이션 사례를 구축해 나가고자 합니다.
저희가 충전 인프라 플랫폼 비즈니스인 모두의 충전과 전기차 충전기를 다수 보유하고 있는 GS커넥트와의 POC를 생각하고 The GS Challenge 프로그램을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Lock-in되고 있는 고객은 많아지고 급격하게 트래픽은 늘어나는 등 여러 가지로 전략적인 고찰이 필요했던 시기에 The GS Challenge 오픈 이노베이션 프로그램을 통해 저희 스칼라데이터의 급격한 성장에 탄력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면접 때부터 사실 오픈 이노베이션의 프로젝트가 시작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제가 면접 끝나고 나오자마자 사실 명함 교환을 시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follow-up을 지속적으로 함으로써 오픈 이노베이션에 선발이 되지 않더라도 면접 보았던 이제 분들과 네트워킹을 하면서 follow-up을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선발이 되시면 GS에너지와 블루포인트로부터 여러 가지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저희 블루포인트 쪽에서는 분야별 전문가와 함께하는 Product Market Fit 집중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블루포인트와 GS에너지가 보유한 산업 전문가와 그룹을 활용한 멘토링과 네트워킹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월 1회씩 진행되는 그룹 세션을 통해 초기 스타트업 운영을 위한 필수 교육과 함께 과제를 수행하고 발표하시고 상호 피드백을 받는 과정을 통해 peer pressure의 기회를 제공해 드립니다. 개별 office hour를 통해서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이슈들을 해결하기 위해 특허, 법률, 인사, 조직 등 관련 전문가를 매칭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5개월간 진행하고 나면 선발팀의 성과를 공유하기 위한 demo day를 개최하게 되는데요. 이 자리에 많은 투자사들을 초청하여 선발팀들을 노출해 드리고 비즈니스 모델을 공유하여 투자 또는 협업의 기회를 얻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GS에너지와 계열사의 다양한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와 함께 각 현업에 계신 전문가분들에게 POC 검증을 받고 추후 협업의 기회도 얻을 수 있습니다. 첫째, 가설 검증과 시제품 생산을 위해 대전에 위치한 GS칼텍스 기술연구소의 인프라 활용이 가능하고, 둘째, 선발팀 중 발전소, 충전기 등의 인프라 기술, 제품, 서비스를 적용해보고 싶은 경우 저희 계열사인 GS파워, 인천종합에너지, 보령 LNG터미널, GS커넥트 등을 통한 test bed를 제공해드릴 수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 2기에서 제공해드렸던 위의 계열사 외에도 민테크와 해줌이 보유한 인프라도 활용할 수 있도록 기회를 더욱 열어드렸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요. 6개 팀에 선발되시면 프로그램 기간 중에 블루포인트와 GS에너지의 우선 투자 검토 대상이 되시고 종료 후에도 후속 투자 유치를 위한 다양한 기회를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투자 금액의 경우에는 보통 약 1억 원에서 5억 원 정도로 투자가 진행되고요. 내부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펀드를 활용해 추가 투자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충전과 관련한 다양한 POC를 진행하여 이제 충분한 가설을 세워보고 빠르게 검증해 볼 수 있었던 것이 가장 좋았고요. GS커넥트와 전기차 충전시설 공동 이용 체계 운영 협약 체결부터 에너지 IT 기업 해줌과의 MOU를 통한 협업 기회를 얻을 수 있었으며 이제 GS에너지와 블루포인트를 통해 시드 투자도 유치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이제 회사의 매출과 고용 그리고 회원수 등이 급격히 성장하는 모멘텀을 만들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GS에너지의 후속 투자 유치, 그리고 스칼라데이터의 사업 확장 이전, GS에너지 담당자분의 부사장 취임 등 블루포인트 및 GS에너지와 프로그램 시작부터 종료 후인 지금까지도 긴밀하게 협력하고 있습니다.
GS에너지는 에너지 패러다임 전환기를 맞아 신재생 에너지를 비롯해 다양한 기술이 접목된 에너지 신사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의 일환으로 작년에는 실시간 발전소 진단 솔루션을 보유한 해줌과 배터리 검사 및 진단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 민테크에 투자를 하기도 했고, 그 연장선상으로 이번 3기 프로그램에서는 그린 에너지 생산과 활용, 탄소 포집 활용 및 수소경제, 신모빌리티와 배터리 연관 사업의 세 가지 분야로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진행된 2기와의 차별점이라면 해줌과 민테크, 저희의 계열사인 전기차 충전 서비스 기업 GS커넥트와의 협업 포인트를 갖고 있는 스타트업까지 조금 더 폭넓은 분야에서의 에너지 스타트업과 함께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에너지 기술을 보유한 2인 이상의 초기 스타트업이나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합니다.
학교에 소속된 학생이나 정출연 연구원에 소속된 연구원분들, 그리고 대학교에 소속된 교수님 포함한 석박사 학생들, 신에너지 기술 기반의 예비 창업자 모두 환영합니다.
Growth through Sustainability에 함께 도전하고 성장해 나갈 차세대 에너지 스타트업을 기다립니다. 이 도전에 함께해 주실 창업가, 팀, 초기 스타트업 분들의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2기 선발팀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던 데모 데이 당일이 가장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다가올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스타트업의 비전에 대해 말씀하시는 대표님들의 열정 넘치는 모습이 무척 감명 깊었습니다. 3기 프로그램에서도 혁신 기술과 사업 모델로 GS에너지와 함께 에너지 시장에 도전장을 내밀 챌린저들이 많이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Future Energy Kick-Off Day에 GS에너지 허용수 대표님께서 직접 참석하셔서 선발된 6개 팀 대표들에게 일일이 질문하시면서 격려해 주시던 모습이 떠오르고요. 또 최종적으로 Future Energy Demo Day에 GS 허태수 회장님께서 조용히 뒷좌석에 앉으셔서 선발팀의 발표 내용을 들으시던 기억이 납니다. 아, GS는 오픈 이노베이션의 진심이시구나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각인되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반대로 GS에너지 실무자분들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시겠다 하는 생각도 또한 들었습니다.
기억에 남는 점은 GS에너지의 <laughs> 오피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이제 다양한 IT 대기업의 오피스를 가서 뭐 미팅을 해봤지만 단연 오피스 중에서는 제일 원탑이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프로그램의 서브 혜택 중 하나는 하늘에 떠 있는 이제 미술관 같은 GS에너지의 오피스에서 일해볼 수 있다는 점 같습니다.
GS에너지와의 협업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같은 스타트업 대표로서 이제 초기 단계에 있는 에너지 기업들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라고 보장합니다.
기다리겠습니다.
10월 21일부터 11월 18일까지
The GS Challenge Future Energy 시즌 3
많은 관심 바랍니다.
고민하지
고민하지 말고
고민하지 말고
말고 우선
우선
우선 지원하세요.
지원하세요.
지원하세요.